사랑은 시를 만들고 시 염규식 낭송 박영애. 그대에게 하고 싶은 말은 당신이 최고야, 사랑해. 그 한마디밖에 찾을 수 없었어요. 지치고 힘든 세상의 무게에도 오직 나만 보고 슬픈 내 삶 속에 작은 불꽃 하나 심어준 그대. 하늘 아래 내가 곁에 있는 것만으로도 행복할 수 있는 그 사람. 그렇게 유일하게 날 사랑했던 단 한 사람. 세상의 어떤 수식으로도 표현할 수 없는 나를 아껴주었던 사람, 바로 당신입니다. 온 세상이 절망으로 변한다고 하여도 나만은 믿고 긍정으로 보아준 유일한 그대. 자신보다 더 나를 끔찍이 사랑해준 당신. 당신을 위해 쓴 사랑의 시는 당신의 가슴 속에 별이 되고 보석이 되었습니다. 당신은 밤하늘의 찬란한 별이 되고 사랑은 시가 되어 흐릅니다.